시작했어.
진짜 마이크 볼륨도 다 높인 건데.
시작했다.
오케이, 시작해. 아, 근데 어차피 안 보여?
아, 고양이 보였다. 이게 뭔 혼종이냐?
고양이 귀엽죠? <laughs> 너무해.
왜?
겁나 갖고 싶어.
뭔?
했어. 보냈어, 보냈어. 아니, 귀여운데, 얘?
아, 진짜 하지 마! 야! 야, 뭐, 야, 이거 진짜 안 봤을 때 뚫어뻥 같이 생겼다니까?
알겠어. 오늘은 여기
<laughs> 아, 진짜 찐이야. 이거 진짜 뚫어뻥 같아.
오늘은 여기서 끝.
아, 진짜 뚫어뻥 같다니까?
시끄러워요. 아니, 몇 살이냐고요?
하는 게 국룰이. 야, 너 내 집으로 와.
아씨, 얼굴 꾸미고 있는데 간첩이야, 이놈.
아니, 그냥 와. 깜짝이야.
나 근데 왜 시작을 왜 이 캐로 해? 나 캐릭터 꾸몄는데?
일단 빨리 와.
아, 그지 같아. 어이씨, 뭐해?
이거 왜 이래?
아이.
아, 그거. 너의 아이야.
어.
그거 일단은 차려입다 들어가지고.
아, 내 로블록스 아바타. 내가 로블록스 아바타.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이상했어.
이 사람을 왜 봤어?
아, 잼민이 같아.
아, 너무해.
야, 그냥 잼민 둘 같아. 진짜 구라 안 치고.
<laughs>
<laughs> 너 이제부터 잼민이 one이야, 진짜 찐으로.
왜?
너 잼민이 one이야. 잼민 one이야. 야, 이거 박제해놔야겠다.
아, 나 근데 뭐라 써야 되냐, 태?
어?
이거 맞냐?
야, 더 이상 꾸미지 마. 어, 맞아, 맞아. 아마도? 그거 타 아니야, 근데? 야, T야, T.
P야?
야, 이거 새로 산 집이야. 좀 쫄지 않냐?
무슨 집인데, 이거?
컨테이너집. 밖에서 보면 겁나 이쁨. 내 최애 집임.
자, 우리 질문을 해볼까요? 나이! 그지 같아, 정말.
빨리 나와서 여기 위로 올라가.
우와, 뭐야, 이제?
올라가. 여기서 해. <laughs> 왜 굳이 여기서 하는 거야?
왜 굳이 여기서 해, 진짜?
그러게. 일단 빨리.
현실 반영이야. 내가 더 키 큼. 아, 진짜 이 자식이.
빨리, 빨리, 빨리. 나 여기 앉을게. 여기서 앉기 눌러.
없었다고. 안 눌러줘. 가족 받아줘.
가족 받아달라고?
가족 어디, 너 일로 와봐. 가족 걸게.
나 여기 앉을 수 있어. 이거 캐릭터 누르고 이거 하면 앉을 수 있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앉는 거야? 아, 망쳤어요.
어?
<laughs> 야, 이거 그냥 내가 그거 말하면은,
야, 그거 미끄럼틀이. 야, 너 이름 뭐야? 아, 우리 뭐냐, 자기소개 어디까지 했냐?
아니, 그냥 말하면은 니도 말로 해. 채팅으로 하지 마.
아, 오케이.
그냥 이렇게 앉아.
뭐해? 네?
그냥 이렇게 앉아. 자, 자기소개, 나이.
13요?
10. <laughs> 13살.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이름.
린.
태. 아, 린태?
야, 이거지. 너부터 해야지.
아, 성별.
이름.
성별.
여자. 어?
<laughs> 여자. 캐릭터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위주로 핑크핑크한 게 아주 재밌는 것 같아요. 일단, 아, 정말 이쁘죠? 아, 어쨌든 핑크핑크한 게 인상적이죠.
별로.
그리고 코 다친 게 인상적이에요. 왜 총이 들고 있냐면은 사격을 잘해요.
내 사격 잘해요?
그리고 전 도끼입니다.
실제로 개 못하잖아요.
전 토끼라고요. 전 토끼라고요. 저 학생이에요. 그리고 교복 보시면은.
아.
저 그리고 인성 완전 개쓰레기예요. 그리고 제 옆에 있는 돌고래 친구는 저 하나뿐인 제일 친한 친구인 고래입니다.
맞아요. 인성 개쓰레기예요. 인성 개쓰레기.
수고.
고래, 아, 고래 언어를 할 줄 아시나요?
초음파로 할 줄 알아요?
기본적으로 제 캐릭터는 빨간색이랑 하얀색 위주로 가는데 로블록스 캐릭터는 검정색이야.
아니 도대체 빨간색이 어딨어요?
아니 그니까 여기 빨간색 어디 있음?
아, 여기 넥타이 하나 있네. 내가 골라준 거. 키읔.
넥타이 하나 있네. 원래 제 캐릭터는
야, 망토 없애라고 제발.
네?
망토 없애시라고요. 빨간색이 안 보여요.
싫어요. 망토 내 거예요.
꺼져. 망토가 왜 네 거야. 망토는 뭐냐. 걔 거야.
망토 내 거예요.
걔. 야, 망토는 걔 거야. 그 이름 뭐였더라?
뭐?
루카스 거.
저작권 삐.
삐.
저작권 삐.
야, 이거 저작권 뭐냐? 그거 음성 먼저 해주세요.
응. 저작권 삐.
삐. 나 겁나 간지나게 치고 있어.
그래서 이게 끝이?
아니요.
키!
따라와요.
아니, 키!
네? 키? 아, 그런 걸 굳이 왜 궁금해요?
키가 몇이세요?
저보다 큰 거 자랑하시려고 그러는 건가요? 어이없네.
야, 자기야.
뭐야, 간지나.
가자. 나 혼자밖에 못하나 보다.
야, 기다려봐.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탈 수 있어, 나도.
타봐.
엄마.
아씨, 개가 타.
<laughs> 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갑시다. <laughs> 갑시다.
이게 뭐냐고!
어? 왜 나 두고 가요?
네가 날 찾아보는 건 어때? TP 타면은 10만 원.
TP 타면 10만 원이라고?
아니, TP 네가 TP를 타서 찾으면 네가 10만 원이라고.
겁나 어이없네. 아니, 그건 아니지.
그러니까 TP를 안 타면 되잖아.
할 거야. 아, 어쩔 수 없지.
내가 못하는 걸 걸었니?
어쩔 수 없지. 야, 갑자기 숨바꼭질 시작했다니까?
술래잡기가 아닌데.
야, 너 술, 야.
숨바꼭질.
야.
고무줄놀이 뭐.
야.
응. 왜?
너 그러면 입양하세요 섬에 있어? 아니면은 그, 야. 입양하세요 섬에 있어?
입양섬, 입양섬.
야, 찾았다. 으아, 날라줬어.
네?
날라줬다고.
나 설명 듣고 있는데.
야, 내가 찾았다. 오이, 오이, 오이.
어딨는데? 오케이.
찾았다고.
Hi. Hi.
Hi. 나 졸려.
어머, 자기.
아, 너 어른이어야 돼. 넌 어른이어야만 해. 너 어른이어야 된다고.
싫은데? 싫은데?
너가 어른이어야 내가 탈 수 있어.
가족 끊어버릴 건데.
인성?
<laughs> 인성.
나도 어른 할래.
우리 첫 영상이니까 살짝 현질을 해볼까?
야, 나 지금 기프가 없어.
난 있어.
에휴, 흑우인 걸 지가 자랑하고 있어.
<laughs> 마상이야.
이것도 언젠가는 현타가 오게 되지 않을까?
이거 현타 당연히 올걸?
당연히 오지. 아니, 그럼 딱 봐도 유행하는 잼민이 스킨을 했는데.
짠! 집으로 가는 문이야.
어. 야, 채팅 봐봐. 야, 이거 왜 이래? 너 왜 기본집이냐?
어디? 나 기본집이야.
야, 여기다가 내가 좀 모던하게 꾸미는 방법 알려줄까?
아니?
아씨, 내 집 갈 거야.
왜? 어딘데? 아, 거기 있네.
어디? 여기 한번 들어가 봐.
나가는 곳.
오, 여기 나가는 곳이네?
야, 그쪽, 딴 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왜 그래?
들어가.
응. 여기야.
어디야?
여기라고.
어디야?
집이지.
집이지.
뭐 하는데?
뭐하는데?
그냥 있어. 역시.
그냥 있어. 역시 넌 아무 생각 안 불러.
넌, 역시 넌 단무지가 단순해. 불만 있냐? 개새끼.
그냥 생각나서 전화했어.
뭐하냐?
이거 병만 넣어달라며.
아, 이게 병맛이야? 아, 그럼 또 열심히 해야지. 뭐하냐? <laughs> 뭐하는 거야? <laughs> 이게 뭐.
아, 딴 포즈를 하자. 이상하다.
Backflip 해봤어, 한번. 야, 잠깐만, 나 하고 싶은 거 생겼어.
댄스 1화. 뭐?
둘이서 backflip 해보자. 동시에.
기다려봐. 자, 하나, 둘, 셋.
왜 이렇게 빨리 해? 하나, 둘, 셋! 이렇게?
어, 하나, 둘, 셋 하고 바로.
셋 하면 바로, 오케이.
기다려봐. 하나, 둘, 셋.
아, 내가 외칠게, 내가 외칠게.
오케이, 기다려봐.
하나, 둘, 셋, 이거야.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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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보라니까.
아, 아씨, 왜 이래.
이 새끼는 말을 안 듣네.
아, 잘못 눌렀어. 한다. 하나, 어?
뭐?
해?
어.
하나, 둘, 셋. <laughs> 씨.
네가 셋 하잖아, 맞춰 외친 거다, 나는? 아니면 내가 너 속도에 맞춰볼게.
어씨, 이거 더러워.
하나, 하나, 둘, 셋.
아휴.
그냥 이렇게 해라야.
야, 그럼 이렇게 하자. 바이.
바이.
<laughs> 미친. 야, 너무 성의가 없는데? 끊는다. 전화 말고 영상. 끌게요.